생리통 완화에 좋은 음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억제하고 생리통으로 인한 근육 경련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자궁 수축에 관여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의 과잉 생성도 억제하는 작용을 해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나나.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며 생리 중 나타날 수 있는 복부 경련과 붓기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다크 초콜릿. 카카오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이 풍부해 자궁 근육을 이완시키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강. 한의학에서 생강은 하복부의 냉기를 따뜻하게 해주며 기혈 순환을 촉진해 생리통 완화에 널리 사용되는 본초입니다. 다섯 번째, 계피. 계피는 자궁을 따뜻하게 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진통 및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차가운 자궁으로 인해 생리통이 심한 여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달걀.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6가 풍부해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추고 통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아보카도. 비타민 E와 오메가9, 마그네슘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녹황색 채소. 시금치, 케일 등 녹황색 채소에는 철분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생리 중 철 결핍 예방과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호두. 오메가3와 마그네슘, 아연이 풍부하며 신경 안정 작용과 항염 작용이 있어 생리 전후 정서 불안이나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미역국. 체온을 높이고 자궁 주변의 혈류를 개선해 생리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특히 미역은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해 자궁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생리통이 심하다면 위에 알려드린 것들을 가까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 해밀레, 코리안 테라피 김소영 해밀레.